이 네 장의 카드가 전부 똑같다면 믿으시겠습니까?
No.
음, 자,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첫 번째도 구고, 두 번째도 구고, 세 번째도 구고, 네 번째도 구입니다.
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매직트릭의 최고기입니다. 자, 오늘 마술은요, 여러분들에게 어, 기초 마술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기초 마술들을 알아야지 제가 이제부터 올리는 영상들을 어, 이 <laughs> 기초 마술을 배우고 그 다음 단계에 다시 배울 수 있는 마술들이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기초 마술을 꼭 배우시고 예, 가셔야 됩니다. 물론 이 기초 마술들은 어, 그냥 간단하게 검색만 해도 사실 나오는 그런 마술이에요. 근데 어, 사실 네이버에 막 검색을 하거나 뭐 어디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면은 나오는 기술들이긴 한데 그 기술들을 그림으로 보면서 어, 배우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. 저도 그랬고요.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항상 그래왔지만 동영상으로 좀 더 쉽게 알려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는 항상 디비디로 굉장히 많이 사고 배웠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옛날에 테이프로 팔던 시절이 있어요. 그 테이프도 어 막 사가지고 고무줄 마술 루틴, 뭐 카드 마술, 뭐 manipulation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어 배운 입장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으로 기초 마술을 충분히 알려드리고자 하는 그런 어 최고기 매직 트릭입니다. 오늘 기초 마술은요, 어, 포스라는 기술인데 이 포스라는 기술은 어, 굉장히 이름이 다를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이름들을 다 솔직히 말해서 다 외우지는 못합니다. 하지만 제가 그 중에서 카드를 많이 잘 못 다뤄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어, 기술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몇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. 이 기술은 어, 상대방이 무조건 그 카드를 고르게 만드는 기술입니다. 자, 지나갈 때 스톱 해주세요.
스톱.
네, 확인하셨나요?
네.
네, 확인하고 정말 아무렇게나 섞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 카드인가요?
아니요.
조커 카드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니에요? 아, 그럼 조커 카드를 밑에 놔두고 제스처를 취하면 놀랍게도 카드가 바뀝니다. 야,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부러 이 카드를 보게끔 만들었고 그 다음에 더블 리프트, 어, 저번 영상에 배우셨죠? 더블 리프트라는 기술을 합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기술입니다. 저는 A 하트로 했는데 어떤 카드든지 사실 상관없어요. 막 이렇게 섞다가 대충 마술을 하기 전에 이렇게 밑으로 맨 밑에 카드를 봅니다. 지금 보고 있어요. K 하트라는 카드입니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보여요. 그쵸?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에서 어, 섞는다고 예, 어, 합니다. 그리고 스톱을 외쳐달라고 하면은 스톱 하면은 어차피 맨 밑에 카드를 보여주는 거예요. 그쵸? 아무리 섞어도 맨 밑에 카드는 섞이지 않고 위에 카드만 섞는 거기 때문에 스톱했을 때 맨 밑에 카드를 보여주는 겁니다. 음, 그럼 K 하트죠? 그러면 K 하트인 거를 마술사는 충분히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어디 보자 보자 하면서 K 하트인 부분에서 끊어요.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보여주면서 끊으면 안 되겠죠? 자, 보자 보자 하면서 K 하트인 부분에서 K 하트를 맨 위로 올립니다. 음, 그렇죠? 그런 다음에 어, 전에 알려드렸던 더블 리프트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이 카드 아니냐고 말합니다. 그럼 당연히 K 하트는 두 장을 뒤집었기 때문에 맨 위에 있는 K 하트는 아니겠죠? 그 다음에 다른 카드가 나오게 되는 거죠. 어? 아니에요? 한 다음에 덮어, 덮어주고 이 오스페이드 카드를 그러면 내려놓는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이 카드는 바로 위에 오스페이드가 있으니까 섞어줘야 돼요. 어, 섞는 척 하면서 어 그러면은 무슨 카드예요? 물어봤을 때 상대방은 K 하트라고 얘기를 하겠죠. 그럼 K 하트예요. 아, K 하트였어요. 사실 이 카드는 K 하트였습니다. 라고 하면은 간단한 마술은 여기서 끝이 나게 되는 거죠. 첫 번째 포스 기술이었습니다. 두 번째 포스 기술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나갈 때 스톱 한 번만 해주세요.
스톱.
어, 스톱. 자, 여기 가, 중간에서 한 장 꺼냈고요. 한 번 더 스톱 해주세요.
스톱.
네. 자, 중간에서 또 다른 카드 한 장 가져왔고요. 자, 스톱 해주세요.
스톱.
아, 어, 이번엔 좀 빨리 했네요. 음, 자, 한 번 더 이제 마지막 카드.
스톱.
어, 이번엔 밑에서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중간중간 중간에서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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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을 외치면서 어, 이 네 장의 카드를 골랐는데, 음, 이 네 장의 카드가 전부 똑같다면 믿으시겠습니까?
No.
음, 자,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첫 번째도 구고, 두 번째도 구고, 세 번째도 구고, 네 번째도 구입니다. 요런 식으로 또 상대방에게 무조건적인 마술사가 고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포스 기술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는 뭐 네 장으로 해도 되고 다른 마술에 응용을 해도 되고, 이 마술은 굉장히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술이에요. 어, 더블 리프트와 거의 동일한 그런 기술이에요. 기술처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, 뭐 아까처럼 제가 뭐 네 장을 한꺼번에 고르는 기술을 하고 그 기술을 한 다음에 또 다른 마술을 이용해서 보여주기도 하고, 아니면은 뭐 한 장의 카드를 골라서 보여주기도 하고, 뭐 두 장을 고르게 해서 뭐 하여튼 마술을 응용하는 건 여러분들 연출 마음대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연출을 연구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그런 마술은 여러분들이 잘 흡수해서 여러분들이 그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. 자, 일단 이 포스 기술을 알려드리기 전에 내가 원하는 걸 상대방이 고르자고 하는 그런 카드를 맨 위에 올려주세요. 똑같은 카드 네 장, 뭐 에이스면 사실 좋은데 저는 그냥 구로 했습니다. 자, 구 네 장을 맨 위에 올려주세요. 맨 위에 올려준 다음에 왼손으로 쥔 다음에 어 약간 음, 엄지는 이런 식으로 넘기게끔, 자, 이런 식으로 넘기게끔, 그리고 이 세 손가락은 지탱해서 카드가 삐져나가지 않게끔, 그 검지는 약간 이 사선으로 어, 뭐야 이거 화살표 방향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요, 어, 중지, 약지, 소지, 어, 새끼손가락 요게 맨 윗장의 카드를 잡고 있어야 돼요. 그쵸? 자, 스톱 해주세요 할 때 스톱 한번 해보세요.
스톱.
스톱 했을 때 이제 지금 힘을 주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오른손 엄지와 중지로 요 저 스톱한 부분, 스톱을 외친 그 윗부분을 잡아당깁니다. 근데 이 왼손으로는 맨 윗장을 꼭 잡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요거를 당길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요거 빼고 이렇게 빠져나갑니다. 그러면은 아까 전에 맨 위에 올렸던 구 카드가 나오겠죠? 어. 다시 한 번 더, 이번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스톱 해보세요.
스톱.
이런 느낌이죠. 근데 어, 바로 이런 식으로 제가 방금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. 이건 약간 티가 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어떻게 하냐면은 스톱 한 번 더 외쳐주길 바랍니다.
스톱.
스톱 했을 때 중간이란 걸 알려주면서 쳐줘요. 딱, 딱 쳐줍니다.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정말 중간에서 나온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구 카드가 나오겠죠. 음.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하기 쉽게끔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나갈 때 멈춰주세요. 스탑 했을 때 이 엄지와 중지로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걸 잡는 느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, 자, 지나갈 때 멈춰주세요. 스탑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한 번 더 빠르게. 저는 엄청나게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원으로 둘러싸여 있어도 이 포스 기술을 당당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이 손으로 가린다는 생각으로 지나갈 때 스톱 해주세요. 스톱. 빠르게 하면은 전혀 안 보입니다. 근데 초보자분들은 지나갈 때 스톱 해주세요 하면서 음, 뭔가 이제 보일 수가 있어요. 옆에 사람들이 볼 때는. 그렇기 때문에 어, 뭔가 좀 처음 한다 싶을 경우에는 어, 약간 사선 방향을 두고 상대방한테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어차피 지나갈 때 지나가는 부분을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. 자, 지나갈 때 멈춰주세요. 스탑. 음. 그리고 너무 이렇게 보여주면서 지나갈 때 스탑 이러면은 당연히 위에 있는 걸 빼는 걸 보니까 약간 비스듬히 한 칠십 도? 팔십 도? 그런 느낌으로 지나갈 때 스톱. 어, 보여줄 때만 정면으로, 어, 칠 때만 정면으로. 자, 지나갈 때 스톱. 그러면은 똑같은 카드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중간에서 보는 방법이에요. 중간에서 보는 방법. 자, 지나갈 때 스톱 해보세요.
스톱.
음, 보셨나요?
네.
네. 자, 아무렇게나 섞습니다. 이 카드인가요?
아니요?
이 카드. 그렇죠? 선택하신 육 다이아 카드가 나왔습니다. 자, 요 포스 기술은 어떤 거냐면은 중간에서 그냥 보는 거예요. 사실 뭐 맨 밑에를 하거나 마술을 조금 아신다는 분들, 어, 마술을 조금 아시는 여성분들 혹은 뭐 남성분들, 뭐 바에서 일하시는 분이나 뭐 마술을 조금 봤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섞다가 이거 보세요 하면 맨 밑에 거잖아요 라는 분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혹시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일단 요 세 번째 포스 방법은 세 번, 아, 요 뭐냐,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방법입니다. 네, 브레이크를 걸어서 이 카드가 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그냥 하다가 어, 자, 한번 마술 보여드릴게요 하면서 아무거나 그 중간 카드를 이렇게 봐요. 음, 중간 카드를 이렇게 봅니다.
중간 카드를 봤어요. 그래서 앞에서 어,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 오른손으로 드르륵 합니다. 상대방한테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바람을 주듯이. 자, 멈춰주세요 하면 됩니다. 멈춰주세요. 스탑 했을 때 여기서 진짜 이렇게 떼버리는 게 아니라 스탑을 했을 때 접어주고 그 아까 브레이크 건 그 지점에서 떼버립니다. 그러면은 내가 본 카드가 이렇게 버젓이 이렇게 보이겠죠? 다시 한 번 더. 자, 지나갈 때 스톱해주세요. 음. 하면은 똑같이 이렇게 사 다이아가 나오는 거죠. 다시 한 번 더. 자, 이미 브레이크를 걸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지나갈 때 스탑. 음. 이런 느낌으로 해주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어, 포스를 이용해서 어, 다양한 마술을 보여주시면 됩니다. 음. 자, 처음 막 이렇게 섞어요. 막 이렇게 섞어도 됩니다. 아무렇게나 막 섞다가 뭐 중간에 이렇게 하나 봐요. 음, 만약에 팔 다이아다. 그럴 때 브레이크를 걸고 있습니다. 그렇죠? 자, 지나갈 때 스톱 해주세요 했을 때 하고 여기서 떼는 게 아니라 지금 브레이크 걸고 있는 어, 여기에서 떼버립니다. 그렇죠? 앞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뒤에는 브레이크를 걸고 있어요. 자, 지나갈 때 스톱. 자, 스톱. 스톱 했는데 접고 브레이크 거는 거기부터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여러 포스 기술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이런 식으로 어떤 게 나와도 사실 이 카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이 포스 기술로 다양한 마술을 보여주시면 됩니다. 어, 마술사가 원하는 카드를 상대방에게 고르는 마술 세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기술이 마스터가 됐다 하면은 제가 좀 더 복잡하고 와 이거 어떻게 했어? 라는 제가 연출을 한 것들, 그리고 제가 뭐 자주 이용하는 마술들 가져와가지고 한번 융합해서 여러분들 앞에 다양한 연출 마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까지 최고기의 매직 트릭이었고요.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양한 마술들 여러분들 많이 배워가시고 어, 직장생활 그리고 뭐 어, 학교생활 재밌게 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!
넥스트 최고기.